안녕하십니까. 오늘은 3월 5일 토요일입니다. 날씨가 정말 많이 풀어졌습니다. 제가 새벽 예배 드리면서 복장을 이렇게 좀 편하게 하는 것도 너무 감사하고, 새벽에 히터를 틀지 않아서 또 감사하고 그렇네요. 그리고 원래 우리 교회는 새벽 예배를 토요일과 월요일에는 드리지 않았었는데 오늘은 드립니다. 왜냐하면 사순절 기간 자체가 월화수목금토 이렇게 주중에 6일 동안 계속 하기 때문에 이 사순절 기간 동안은 월요일과 토요일에도 새벽 예배를 드립니다. 네, 우리가 오늘 같이 볼 말씀은 어제 말씀에 이어서 로마서 13장 말씀을 보려고 합니다. 로마서 13장 1절로 14절까지의 말씀 우리 같이 보겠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위에 있는 권세에 복종해야 합니다. 모든 권세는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이며 이미 있는 권세들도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권세를 거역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명을 거역하는 것이요, 거역하는 사람은 심판을 받게 될 것입니다. 치안관들은 좋은 일을 하는 사람에게는 두려울 것이 없고 나쁜 일을 하는 사람에게만 두려움이 됩니다. 권세를 행사하는 사람을 두려워하지 않으려거든 좋은 일을 하십시오. 그러면 그에게서 칭찬을 받을 것입니다. 권세를 행사하는 사람은 여러분 각 사람에게 유익을 주려고 일하는 하나님의 일꾼입니다. 그러나 그대가 나쁜 일을 저지를 때에는 두려워해야 합니다. 그는 공연히 칼을 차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는 하나님의 일꾼으로서 나쁜 일을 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진노를 집행하는 사람입니다. 그러므로 진노를 두려워해서만이 아니라 양심을 생각해서도 복종해야 합니다. 같은 이유로 여러분은 또한 조세를 바칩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일꾼들로서 바로 이 일을 하는데 힘쓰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모든 사람에게 의무를 다하십시오. 조세를 바쳐야 할 이에게는 조세를 바치고 관세를 바쳐야 할 이에게는 관세를 바치고 두려워해야 할 이는 두려워하고 존경해야 할 이는 존경하십시오. 서로 사랑하는 것 외에는 아무에게도 빚을 지지 마십시오. 남을 사랑하는 사람은 율법을 다 이룬 것입니다. 간음하지 말아라, 살인하지 말아라, 도둑질하지 말아라, 탐내지 말아라 하는 계명과 그 밖에 또 다른 계명이 있을지라도 모든 계명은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여라 하는 말씀에 요약되어 있습니다. 사랑은 이웃에게 해를 입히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사랑은 율법의 완성입니다. 여러분은 지금이 어느 때인지 압니다. 잠에서 깨어나야 할 때가 벌써 되었습니다. 지금은 우리의 구원이 우리가 처음 믿을 때보다 더 가까워졌습니다. 밤이 깊고 낮이 가까이 왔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둠의 행실을 벗어버리고 빛의 갑옷을 입읍시다. 낮에 행동하듯이 단정하게 행합시다. 호사한 연애와 술 취함, 음행과 방탕, 싸움과 시기에 빠지지 맙시다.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을 입으십시오. 정욕을 채우려고 육신의 일을 꾀하지 마십시오. 아멘. 로마에 있는 성도들을 향한 사도 바울의 권고는 오늘 13장에도 계속 되어집니다. 그런데 13장 시작 부분에 권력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것 때문에 많은 논란도 있고 혹은 사도 바울이 어제도 <laughs> 말씀드렸지만 사도 바울이 참 많은 오해를 받는다고 말씀드렸는데 특히 13장의 이야기를 오해 혹은 왜곡되어지는 몇 가지 사건들 때문에 사도 바울이 참 많이 외면 당하는 경우들이 좀 있습니다. 제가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것이 로마서이고 좀 전에도 로마에 있는 성도들에게 하는 권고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로마라는 장소가 중요합니다. 이 편지를 읽는 사람들이 바로 로마에 있는 사람들이라는 것, 로마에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의 이야기라는 것. 그리고 이 로마는 당시 그 로마만 지배하고 있던 것이 아니라 주변에 있는 나라들도 다 지배하고 있었다는 것. 그리고 강력한 정치체제, 권력체제, 군사체제를 갖고 있었다는 것을 감안하고 오늘 본문을 본다고 한다면 오늘 본문 안에 사도 바울이 권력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 부분은 어찌 보면 가장 강력한 힘을 행사하고 있는 이 로마와 그리고 교회의 권력이, 교회의 힘이 그 당시에는 뭐 권력이라고 할 것 자체도 없었던 아주 미비한 그러한 존재였다는 걸 좀 감안을 해보면 굳이 마찰을 일으킬 것이 아니라 여기 안에서 우리가 같이 어우러지고 같이 따라야 하는 의미에 대해서 이야기했다고 봐야 되는 것. 제가 구구절절하게 이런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때로 교회가 부정한 정치 권력과 야합하면서 오늘 사도 바울이 말하고 있는 로마서 13장의 이야기를 끄집어 들여서 부정한 권력과 결탁한 교회의 몇몇 지도자들이 그 부정한 권력을 따라가고 그 부정한 권력 앞에 아부하기 위한 본문으로 이 로마서 13장을 인용하는 경우가 많이 있기 때문입니다. 분명하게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건 지금의 권력이 부정한가 아닌가, 하나님의 눈으로 봤을 때 단순히 교회를 다니는 사람들만 핍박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이 땅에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을 부정한 길로, 불의한 길로 이끌어간다면 그것은 분명히 하나님 보시기에 부정한 권력일 때엔 예수 그리스도가 예루살렘에서 어떠한 일들을 했는가를 좀 떠올리며 바라보면 어떠한 선택을 해야 되는가를 우리에게 말해주는 것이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초반부의 사도 바울은 권력에 대한 이야기를 하지만 어찌 보면 로마서 13장의 핵심은 8절에 있는 것은 아닐까. 서로 사랑하는 것 외에는 아무에게도 빚을 지지 마십시오. 남을 사랑하는 사람은 율법을 다 이룬 것입니다라고 말합니다. 서로 사랑하는 것 외에는 아무에게도 빚을 지지 말라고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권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사랑합니다. 어찌 보면 오늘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여섯 번째를 들어 우리가 그 당시에 살아가던 사람 유대인들이 얼마나 율법주의에 빠져 있었는가를 지적하면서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 가장 중요한 율법의 핵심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내 자신같이 사랑하라고 말씀하셨던 그 말씀의 결론에 이른 부분을 사도 바울이 다시 정리하고 우리에게 말해주는 것처럼 보여지기도 합니다. 이어서 9절과 10절에 계속 말하면서 10절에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라고 결론 내리고 있는 것이죠. 이렇게 부정한 세상을 살아갈 수도 있고 때로는 불의가 넘쳐나는 세상을 살아갈 수도 있지만 그러한 세상을 살아가면서도 우리는 온전한 사랑으로 이 땅을 살아가야 된다고 우리에게 권고하고 우리에게 부탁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 사도 바울이 말하고 있는 이 말씀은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에 더욱더 중요한, 더욱더 큰 의미를 갖는다고 저는 믿습니다. 편을 가르며 증오를 조장하고 있는 세상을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내 편이 아닌 너는 증오의 대상이라고, 내 편을 들어주지 않는 너는 바로 내 편이 아니니 남의 편이고 너의 편이고 나를 해치는 대상이니 너는 증오해도 된다고, 그렇게 우리에게 이야기하는 이 세상에 내 편이 아닌 너는 죽어도 된다며 전쟁을 일으키는 것을 아무 문제 없이 여기고, 그렇게 전쟁을 일으킨 누군가는 당사자는 뒤에 숨어서 전쟁터에 나간 젊은 이들이 피를 흘리며 전쟁터에서 군인뿐만 아니라 일반인까지도 어린아이들까지도 목숨을 잃어야 되는 이 상황을 우리가 지금 목격하고 있는 이 상황 가운데 오히려 우리가 행해야 되는 것은 하나님의 사랑임을 우리에게 이야기하는 사도 바울의 권고는 우리에게 다시 되새겨져야 되고 다시 생각해 봐야 되는 그런 내용은 아닐까 합니다. 오늘 우리가 주님의 사랑으로 이 일들을 행할 수 있는, 주님의 사랑으로 이 일을 행할 수 있는, 다시 한 번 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며 우리의 이웃을 사랑할 수 있는 우리가 되어지기를. 그래서 진정으로 사랑의 빚 외에는 어떠한 빚도 지지 않으며 그 사랑을 따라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증오를 외치는 이 세대에 오히려 사랑을 말하며 남과 너를 나누며 나와 너를 나누며 내 편과 남의 편을 나누는 이 세상 가운데 오히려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이 땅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가 주님의 사랑으로 사랑의 빚진 자로 이 땅을 살아갈 수 있도록, 사랑의 빚 외에는 어떠한 빚도 지지 않으며 온전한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이 땅을 살아갈 수 있도록, 증오를 외쳐대는 남과 나를, 우리 편과 남의 편을 구분하려고, 그리고 구분을 넘어서서 증오를 외쳐대며 목숨을 빼앗는데 아무 꺼리낌이 없는 이 세대에 오히려 하나님의 사랑으로 이 땅을 사랑하며 이 땅에 그리스도의 온전한 사랑을 외칠 수 있는 우리 되어지도록, 그렇게 그 사랑으로 사랑의 빚진 자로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를 지키시고 이끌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사랑으로 이 땅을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